게임할 때 보니까 서브 그립하고 삼 구 공격 그립이 잘 안 돼 있어. 네? 무슨 뜻이냐면, 자, 서브 그립을 이렇게 잡아, 잡아라 했죠? 이렇게 잡아. 어? 이렇게 중지하고 엄지를 이렇게 움직일 수 있도록 이렇게. 그리고 얘는 올려서 이렇게. 네? 근데 중요한 거는 서브를 넣은 다음에 상회전 드라이브 할 때 각도를 숙이지 못해. 원인이 뭐냐면, 자, 그런 다음에 이렇게 하니까, 자, 이렇게 하니까 공간이 뜨잖아, 그죠? 자, 공간이 뜨니, 뜨니까 세워지잖아, 이게.
네.
그죠? 그게 아니고, 자, 어떤 서브로 됐든가 서브 넣은 다음에, 넣은 다음에 각도를 또 끼워서, 끼는 거 풀으면 안 돼. 끼워서 이렇게 잡아야 돼. 그죠? 전에는 할 때 보면 전부 다가 넣은 다음에 이렇게 잡았단 말이야. 그리고 어떻게 돼? 각이 세워, 세워지죠?
네.
그러니까 여기서 끼면 끼워지지. 잡으면. 예. 끼는 거를 잘 끼워내, 끼는 거. 그죠? 이렇게 써놓고 끼는, 끼워 잡아야지. 그죠? 예? 예. 근데 여러분들이 게임할 때 하회전 드라이브를 해놓고, 그 다음에, 한, 한 다음에 항상 여기서 또 이렇게 한단 말이야. 심지어, 심지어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어. 하회전 드라이브 했, 했으면, 그 다음에 각도가 이렇게 빼야 되는데, 한 다음에, 드라이브 한 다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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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한다고. 그럼 나갈 수밖에 없지.
아,
그죠? 완전 천당으로 가네, 천당으로. 응? 공이 앞으로 가야 되는데, 천당으로 가, 천당으로. 상회전은 지옥으로, 지옥으로 가야 돼, 지옥.
지옥.
숙여서. 예? 그죠? 그죠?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저 배우는 과정이, 처음에는 루프 드라이브 했죠. 세워서. 이렇게. 그죠? 했는데, 짧은 걸 치지를 못해. 앞에서 해도 걸리거나 회전을 줄 수가 없어. 그래서 중국 선수들이 하는 탑스핀을 배우는데, 각도를 숙이니까 공이 떨어지니까, 그죠? 떨어지니까 안 되는 거지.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얘를 돌돌 말아주면, 네? 이렇게 말아주면, 이게 붙어. 그리고 중국, 중국 저 선수들은 러버가 붙어, 이렇게. 그죠? 붙죠? 그러니까 붙으니까 얘가 숙여도 안 떨어지는 거지. 그죠? 덜 떨어지는 거지, 훨씬 더. 그래서 생활체육에서도 앞으로 탑스핀을 하려면 러버도 중요하고, 어? 러버 다 달라붙는 러버를 사용하고, 대신에 숙여서 긁어주면 짧아도 다 긁을 수 있어. 예? 이걸 배우게 되면 훨씬 더 공격이 편하고, 그죠? 어? 그럼 불순 올라가겠죠. 그래서 지금까지 습관이 있지만 습관을 바꿔서 이제는 탑스핀 모든 거를 탑스핀 드라이브를 하는 걸로. 어? 그거 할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서브 넣은 다음에 정리하자면 서브 넣은 다음에 서브 그립에서 바꿀 때 반드시 얘를 끼워서 가는 거예요. 예? 예? 전에는 하회전 서브로 세워서 했잖아요. 지금은 그걸로는 안 돼요. 루프밖에 안 되기 때문에 도로만 나가고 숙이면 걸리고 이런 현상이 일어나잖아요. 그죠? 이제는 그러지 말고 완전 숙여서 하회전은 사십오 도 숙여가지고 백스윙 앞으로 하면서 약간 이렇게 위로 긁어주면 되고, 이렇게. 그죠? 이렇게. 긁어주고, 이렇게. 예? 긁어주고, 상회전은 완전히 숙여가지고, 완조니, 예? 조니. 전이보다 더 센 완조니 숙여가지고, 공에 여기 정수리, 예? 또 대각박 정수리, 요, 요, 딱, 이거 딱 맞추는 거예요. 예? 예? 탑스핀으로, 예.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여기, 여기, 여기 싹, 예? 예? 그러면 그냥 하면 떨어지는데 긁으면 안 떨어져요. 예? 여기 특징이 뭐냐면, 하회전, 상회전, 상회전 간에 먼저 그런 다음에 끝을 누르게 되면 공이 떨어지게 돼 있고, 끝을 올리게 되면 상회전 먹게 돼 있어요. 그죠? 그러면 긁은 다음에 얘를, 얘를 이렇게 눌러버려, 이런, 이런 현상이죠. 그죠? 자, 자, 이런 현상. 그죠? 그럼 대부분 깔리겠죠? 그럼 세지 않아도 상대방의, 상대방이 소통 됐을 때 어떻게 돼요? 하나는 걸리고 하나 나가지. 자, 걸어서 눌러주고, 걸어서 위로 해주면 하나는 튕겨나가고 하나는 걸리겠죠. 그럼 상대방이 방어하는데 상당히 불편하죠. 그죠? 네.
음.
일단은 모든 거는 중앙 탑스핀이에요. 예? 좌우에 나중에 갈라치 나중에 하고 중앙 탑스핀을 먼저. 예? 그걸 오늘 할 거예요. 그러니까, 예. 그죠? 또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봐요.
근데 이게 끼워서 돌리는 게 정확히 어떻게 되는 거예요? 동작을 한번 천천히 보여주세요.
어. 이제 공은 이제, 이제 한, 한 동작을 하는데, 서브를 하는데, 공이 빠지는 거에 따라서 회전이 달라지잖아. 그죠? 예? 그죠? 공이 굴러가는 상태에서. 뒤로 굴러가면 하회전이고, 앞으로 상회전인데, 그죠? 근데 서브는 다음에, 자, 사회전 서브 넣었어. 다음에, 자, 넣고 난 다음에 얘를 넣을 때, 봐. 그렇죠? 그죠? 이렇게. 자, 서브 넣었어. 넣었으면 다음에 잡을 때 이렇게. 그죠? 이게 들리, 들리, 안 들려야 돼. 그렇죠. 끼워서. 자, 끼워서.
이거 끼, 끼인 상태에서 돌리라는 거지?
네. 자, 서, 서브, 서브, 서브 넣었잖아. 그죠?
네.
자, 서브를, 서브를 넣, 넣고, 난 다음에 끼는 거지. 동작이 봐, 이거죠. 그 다음에, 전에는 이렇게 했단 말이야, 이렇게.
네.
네? 그러지 말고, 자, 이어서. 끼웠죠, 그죠? 봐. 자, 끼웠잖아.
두 번째가 맞아.
네? 여기를 끼, 끼어야 돼, 무조건. 알았죠? 자.
여기 끼는 손은 계속 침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살짝 끼는 거죠.
여기 계속 낀 상태에서 돌리는 거예요?
끼어서 마지막에 이제 정리해야지. 잡으면서.
이 두 개는 껴놓고,
여기 사이에만 껴있고 이 손가락은 살짝 떠 있어요.
응. 그렇지.
음.
손가락 부착하게 되면 이게 안, 안 되잖아.
음.
그립 자체가 안 되니까.
네. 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요거는 나가 떨어지고, 이렇게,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응? 자.
네.
음, 음.
요게 서브 넣은 다음에 내가 본인이 상위에 서브 넣었어. 상위 서브 넣은 다음에는 각도를 완전 숙여서 끼워서 잡고, 완전 숙여서 이렇게, 그죠? 상위 서브 넣었을 때 이렇게 완전 숙여서 끼워 잡고 이렇게 잡고, 예? 하회전은, 하회전 서브 넣은 다음에는 공, 각도를 사십오 도로 숙여. 이렇게, 예, 예, 예. 그렇죠. 예, 오케이. 예, 거기.
네.
맞을 때, 맞을, 맞을 때, 이제 맞을 때 이렇게 해봐, 한번. 어, 어. 이렇게 얘를 문지려봐, 이렇게 문지려봐. 그렇지. 그렇게. 예. 이로 걸고 마무리해. 그렇지. 됐어, 됐어. 이게 맞는 거. 그 다음에 상회전 해봐. 응. 됐어, 이제. 어, 이게 오래 걸린다. 하도 안 되지, 이제. 되잖아. 또 대문 걸려, 이것도. 대문 걸린다니까, 각이 안 맞아서. 야, 세면. 걸리지? 깎으면 뜨고 대문 걸리게 돼 있어, 이 서브가. 어? 그러면 내가, 내가 건드리면 상회전 드라이브로 해. 눌러서. 어. 다시, 자. 자, 숙이고. 좀 앞으로 들어와, 앞으로 들어와. 어, 허리 숙이고, 자, 이렇게 만들어. 각을 만들고. 눌러. 아, 또 이게, 이게, 이게 또 안 깨지잖아. 일단은 만든 다음에, 써고 난 다음에, 이게, 그게, 그게. 그러고 내가. 어, 그렇게 하고, 오케이. 그럼, 그럼 하면 돼. 자. 허리 숙여야지. 네. 그렇지. 허리 살짝 숙여봐. 앞으로 숙여봐. 어. 몸머리 눌러, 몸머리로. 됐어. 어? 그리고 한 번 더. 자.
이렇게 제끼지? 끝에가, 끝에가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렇게 한다고, 지금. 다시 해봐. 응, 응, 응. 허리, 허리만 숙이면 돼, 허리만. 어. 허리만 숙이면 돼. 예? 이거 그대로 하고. 그래서 눌러봐. 어, 그, 그, 그러면 됐어. <laughs> 나한테 와. 내가 뭐라 그러게, 나한테 와. <laughs> 자, 밑에, 밑에 내려가고. 됐어. 네?